기다려.
나쁘지 않았어요.
도망, 어디가? <laughs> 도망갔어.
아까 저랑 하실 때는 되게 공격적이시더니 이번엔 Q요, Q.
뭐, 못 찍어요, 못 찍어요. 말 시키지 마세요, 지금. <laughs>
이거 <laughs>
아, 손에 땀나. <laughs> 아, 이게 확실히 옆에 계시니까 안심이 돼요.
아까 말 그만하시라고.
말 시키지 마세요, 지금. <laughs> 우와! 저 잘하는 것 같아요.
잘하는 거 같아요.
집에 갈까봐요.
이거 라인 미셔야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미셔야. 아니요, 미셔야 돼요. 미셔야 돼요.
그러다 저 죽으면 어떡해요. 어, 왔,
아, 야, 사... 와, 피지컬. 피지컬 대박. 잭스 오시면 도망가셔야 돼요.
어, 왔어요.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요.
아, 잠깐만요.
이건 과외 선생님의 잘못이죠?
네, 자꾸 제가 싸우는데.
자, 자꾸요?
<laughs> 내가 고쳐보도록 하게, 하게, 하겠어. 어? 왜 항복해?
어, 게임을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 아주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지금 뽀삐가 얼마 잘해주고 있는데.
저기 탑타워는 언제 밀 수 있을까요?
제 스타일이에요.
아, 네. 아, 아, 타워를 아, 아껴두시는 편이구나, 이제.
<laughs> 뭐라고요? 못 보셨죠?
아, 예, 봤어요, 봤어요.
<laughs> 맞네. 어, 이겼어.
아, 이겼다.
잘했어.